이 영상은 포메라니안 심금이가 안락사 위기에서 구조돼 임시보호되기까지 1개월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사연이 많이 알려져서 심금이가 좋은 가족 만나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할게요.
지도 잘하겠네.
지난 1월 서울 송파구의 김예림 씨는 경기도 평택보호소의 유기동물 명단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품에 쏙 안긴 포메라니안, 심쿵이도 4년 전에 여기서 입양했거든요. 올해에는 유기견, 특히 입양 가기 힘든 믹스견을 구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녀의 시선이 한 마리 믹스견 사진에서 멈춥니다. 흰 눈동자가 보일 만큼 겁에 질린 체중 3kg의 작은 포메라니안이었어요. 그 모습이 4년 전에 보호소에서 안락사를 기다리던 심쿵이와 꼭 닮아서 예림씨는 무언가 애틋한 감정을 느꼈어요. 코로나로 입양 문의가 줄어서 안락사를 앞둔 딱한 믹스견이었죠. 며칠 뒤에 제보자는 보호소를 찾아가 직접 믹스견을 만났어요. 병아리처럼 파닥거리며 철창 안에서 예림씨를 반기는 녀석.
너구나.
으악! 이게 무슨 냄새람? 온몸에 묻은 배설물 냄새가 마스크를 뚫고 들어왔어요. 피부병으로 발털도 숭숭 빠져 있었죠. 오들오들 품에 파고드는 녀석을 제보자는 꼭 안아주었어요. 심금을 울리는 소중한 아이. 그래, 너의 이름은 심금이로 하자. 유기동물들은 구조된 그날을 생일로 삼는답니다. 그날은 1월 18일. 심금이가 제보자의 품에 안긴 그날은 그렇게 심금이의 새로운 생일이 되었습니다. 귀염귀염 심금이. 오늘부터 1일이야. 이제 임시보호자가 된 제보자와 심금이가 제일 먼저 향한 곳은 동물병원. 수의사는 특히 심금이의 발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더니 슬픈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발바닥이.
너에게 이렇게 아픈 과거가 있었구나. 심금이가 발견된 평택시는 대규모 불법 강아지 공장 지대로 알려졌어요. 평생 강아지를 낳는 기계처럼 살다가 버려진 개들이 발견되는 동네죠. 여기서 구조된 개들은 몸이 허약하고 배가 너무 고파서 자기 똥을 먹는 버릇을 안고 있어요. 치료와 행동교정에 많은 비용과 노력이 들어가지요. 예림씨는 모든 걸 각오하고 어금니를 꽉 깨물었어요.
어질에는 딱히 걱정이 안 됐고 교육하면 나아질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보다 아이 건강이 되게 걱정이 됐는데 혹시 어디가 아파서 버려진 게 아닐까 많이 걱정이 됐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건강해서 정말 다행이었었어요.
와, 보기만 해도 시원해. 이건 금이의 스케일링 장면인데요. 평생 입안에 머물던 치석이 이렇게 벗겨지네요. 항문과 체액으로 받은 전염병 검사에서도 음성 판정을 받았답니다.
괜찮아, 괜찮아. 너 성격이.
귀염귀염 심금이. 사람으로 치면 40대 아저씨, 7살 심금이는 걸음마도 다시 배웠어요. 뜬장 출신의 개들은 평범한 바닥 밟는 것을 너무 무서워해요. 발을 잘못 디디면 바닥으로 뚝 떨어지는 철창의 기억이 남아서지요. 보드라운 흙바닥도 살얼음판을 밟듯이 조심조심 걷는답니다. 예림씨가 앞장서며 아장아장 따라오고 멈췄다가 다시 몇 걸음 걷고 그렇게 심금이는 한 발 한 발 세상으로 향합니다. 사회성이 특히 좋았어요. 제보자의 반려견 심쿵이와의 합사도 성공적이었고요. 동네 개들과도 아주 부드럽게 인사를 했어요. 이렇게 기본 관리를 마친 금이는 1월 말부터 지금까지 서울 오류동의 가정집에서 임시보호 생활을 이어가고 있답니다. 햇살을 머금은 봄꽃처럼 제보자의 사랑을 듬뿍 받은 심금이는 이렇게 우아한 포메라니안으로 거듭났어요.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고수님.
사랑해서 떠나보낸다는 말, 그건 임시보호를 두고 하는 말일 거예요.
아, 네, 좋아요.
금이는 이제 임시보호를 마치고 평생 가족을 찾을 준비가 됐답니다.
산책가요? 아니!
지난 주말에 제가 직접 만나봤는데요. 이 애절한 눈빛 공격에 저도 모르게 설레고 막 쑥스럽더라고요. 아우 미쳤어. 나 금이한테 반했나봐. 사람이든 동물이든 금세 친해지는 데다가 별로 손탈 일도 없어서 아주 사랑스러운 댕댕이랍니다. 포메라니안의 원숭이 시기를 아시나요? 어릴 때 털이 푸석푸석 뻣뻣한 원숭이 같은데 잘 성장하면 싹 털갈이를 하고 우아한 귀족견으로 거듭나거든요. 금이는 번식장에 갇혀 사느라 7살의 나이에도 원숭이 시기를 맞이하지 못했어요. 이번에 입양하는 분은 6개월 안에 금이의 대변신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련한 눈빛의 포메라니안, 심금이의 이야기는 여기까지랍니다. 금이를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영상 설명을 꼭 읽어주세요. 금이의 꽃길을 함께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위기의 동물들이 보호자를 만나 행복해지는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동물들이 있다면 게스트하우스에 놀러오세요.